이쪽도요. 왼쪽, 왼쪽.
네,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왼쪽으로 착석 도와드릴게요. 네, 안내 도와드릴게요. 해주세요. 네, 손하트까지. 네, 사랑스럽습니다. 네, 왼쪽으로 가셔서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보기 좋습니다. 네, 정면 보고 저희 손하트 같은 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왼편으로 가시면 착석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동명이인 김태희입니다. 저는 SBS 공채 11기고요. 이렇게 귀한 상을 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내년이 한중 수교된 지 30주년이 되는 해인데 올 한 해 더 많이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 한국을 중국에 더 많이 알리고 이렇게 문화 교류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한류 프로그램이니까 중국어로 짧게 자기소개. 네, 정말 한류를 위해서 열심히 했는지. 네, 중국어로.
在韩国，一定说韩国，你知道吗？
谢谢谢谢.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김태희 씨, 앞으로도 멋진 작품 부탁드립니다.
네, 저를 째려보셨어요.
네, 바로 이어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사실 이 상을 받아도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의미가 굉장히 깊고요. 굉장히 오래전에 아이돌 치고는 굉장히 오래전에 데뷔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활동을 한다, 그리고 다양한 부분에 도전을 한다는 것에 좀 의미를 두고 좀 건강하고 밝고 그리고 좀 오랫동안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방송의 스포테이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마 전에 미스트롯 나오셨죠? 네, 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죠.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소리꾼 이봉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말 영예로운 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그리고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복된 자리 항상 가시길 기원하고요. 그리고 참 전통 판소리는 한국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한복도 당연히 한국 것이고 김치도 한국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참 최근 들어서 특히나 더 이제 우리 한국의 위상을 드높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을 빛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소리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봉근님, 오늘 기쁜 표현을 이렇게 소리로 잠깐 표현하자면, 네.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철씨구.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이래서 훌륭한 거죠.
강세정입니다. 작년에 코로나가 발병을 해서 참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KBS 1TV 1일 드라마 기막힌 유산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서 그래도 굉장히 감사한 한 해였는데 이렇게 또 영광스러운 상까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laughs> 빛낸다는 말이 참 어렵고 좀 부끄러운 말, 저한테는 조금 쑥스러운 말인데 앞으로도 그래도 더 열심히 빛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아, 안녕하세요. 배우 이준혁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학창 시절에도 늘 10등 안에 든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10등 안에 들어서 너무나 <laughs> 기쁩니다. 엄마 아빠한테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귀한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빛내라고 이 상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연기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인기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올 한 해는 개그 무대에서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많이 못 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앞으로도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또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웃음 그리고 진짜 배에서 나오는 웃음 많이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상준 씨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생각보다 진지하게 하셨어요. 네.
아쉬워요.
살짝 우기실 줄 알았는데. 네.
기은세입니다. 아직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아닌가?
<laughs> 아닌가요? 제가 뷰티랑 패션 쪽에서 활동한 지 한 5, 6년 정도 지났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인플루언서라는 그런 직업적인 인식도 없었고 그랬었는데 벌써 이제는 이제 인플루언서, 뷰티 블로거, 여러 가지 이런 직업적인 인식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많이 열심히 활동해서 여러분들도 저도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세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 주셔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진심으로 수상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 주제는 진짜 이렇게 큰 상을 받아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로 힐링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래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 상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김용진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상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많은 선배님들 그리고 또 후배님들 계신데 나이 이야기 올리기는 조금 송구스럽지만 제가 올해 이제 52살이 됐습니다. 인생 마일리지 52년을 살았는데 살면서 나름대로 잘 살다 보니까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리고 오늘 인천집에서 나오면서 저희 노모 어머님에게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엄마, 나 서울 가서 저 상 받아갖고 올게. 그랬더니 와, 어머님이 그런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왜 학교 다니면서도 상을 올려본 적이 없거든요. 예. 개인적으로 참 너무 감사드리고, 문득 그런 날이 생각이 납니다. 인연을 소중히 여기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인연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생각하세요. <laughs> 제가 대한민국을 빛내지 못했고요. 앞으로 빛내라고 주는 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인생을 멋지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서 자랑스러운 선배나 후배로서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든 수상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